자, 고등학교 2학년 2025년 9월 29번 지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시죠. 자, all human cultures, 모든 인간의 문화들은 mark, 뭐합니다? 표시합니다. The passing of time, 시간의 흐름을 표시합니다. By the differences, 차이들에 의해서 they, 그들이 observe, 관찰하는 in the world, 이 세상에서 around them, 그들 주변의 세상에서 그들이 관찰하는 그 차이에 의해서 시간의 흐름을 표시합니다. 자, 문법적으로 딱히 어려운 건 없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서 주어 동사는 있고 목적어가 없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다. 뭐 이 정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대명사 확인해 보면 그들이, 그럼 모든 인간들이 그 인간들 주변에서, 그치? 인간들 주변에 있는 세상에서 관찰하는 그 차이에 의해서 시간의 흐름을 표시한다. 자, 일단 내용 정리하면서 봅시다. 자, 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문화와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고, 이러한 모든 문화는 시간의 흐름을 표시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 계속 이어서 볼게요. 자, our choice, 우리의 선택은 of which differences to mark, 어떤 차이들을 표시해야 할지에 대한 우리의 선택은 depends, 달려 있습니다. Firstly, 우선 첫째로 on what we can observe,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것에 의존을 합니다. And 그리고 secondly, 두 번째로 on what is important, 중요한 것에 의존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자, 이 문장 잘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의 선택은 자, 전치사가 있고요. 자, 전치사 뒤에는 명사하고 의미를 함께 해야 되는데 이 명사 자리에 which differences to mark라고 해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나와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자, 어떤 차이들을 표시해야 할지에 대한 우리의 선택은 자, 그럼 선택이 주어니까는 동사는 단수 형태. 자, depends on 뭐에 달려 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것. 두 번째로는 자, 병렬이겠죠? 자, 똑같이 what is important 중요한 것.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것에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시간의 흐름을 아까 표시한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은 어떤 걸 표시할지, 그치? 자, 어떤 걸 표시할지, 어떤 차이를 표시할 거냐에 대한 선택이 첫 번째로는 뭐에 의존하고 있다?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것. 자, 두 번째로는 삶에서 중요한 것. 자, 이 두 가지에 의해서 어떤 차이를 표시할까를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다음 이어서 또 계속. 자, how we mark. 어떻게 우리가 표시하는지, 뭐를? 그 차이들을. 자, 여기에 하이픈 거서 이 차이에 대한 표시에 대한 예시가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자, 모양들, 우리의 달력들의 모양들이나 우리의 의식들의 모양들. 그래서 어떤 차이들을 우리가 표시할지는 depends, 달려 있습니다. On the connection, 연결들에 달려 있습니다. 자, 어떤 연결? 우리가 make, 만드는 between, 뭐와 뭐 사이에 those two things, 그러한 두 가지 것들 사이에서 만드는 그러한 연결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의주동 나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어떻게 우리가 표시하는지 그 차이들을. 하이픈부터 하이픈까지는 설명. 자, 여기는 의주동이 지금 뭐다? 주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자, 당연히 뒤에 동사는 단수형으로 맞춰줘야 되겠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주어 의미고 여기선 동사가 들어가는 자리, 준동사 들어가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만드는, 자, 여기에는 목적어 비어 있으니까 여기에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돼 있다 확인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우리가 만드는 그러한 연결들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 두 가지 것들 사이에, 자, 그럼 그 두 가지 것들은 어떤 것들 얘기하죠? 첫 번째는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것, 두 번째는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것. 이 둘 사이에서 우리가 만드는 그러한 연결에 달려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마찬가지 내용 정리하면서 보실게요. 자, 이 표시에 대한 예시가 나와 있었는데 어떤 예시가 나와 있었냐면은 달력의 모양, 자, 그리고 의식의 모양, 뭐 이러한 등등등과 같은 어떤 차이를 표시할까? 그렇지, 이것은 이 첫 번째 것과 두 가지 것 사이에 있어서의 연결에 달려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번에 한번 이어서 볼게요. 자, in the agricultural society 어디에서? 농업사회에서 pre-modern Europe, 현대 이전의 유럽에서의 농업사회에서. 자, 여기서부터는 예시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이러한 농업사회에서 그리고 그곳에서 더 높은 고도들이 만드는데 the seasons, 그 계절들을 쉽게 관찰할 수 있게 만드는데 여튼간에 거기에서 그것이 was natural, 되게 자연스러웠습니다. To monitor, 뭐 하는 것이? 감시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웠다. The solar cycle, 뭐를요? 태양의 주기를 감시하는 것이 되게 자연스러웠습니다. 오케이? 자, 이 문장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자, 우리 컴마 뒤에 where 나와 있는데 얘는 현대화 이전의 유럽의 농업사회를 얘기하는 거겠고 선행사가 얘. 자, 지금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자, 관계부사의 계속적 쓰임이다 라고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관계 대명사는 쓰이지 않겠죠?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올 거니까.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컴마부터 여기 있는 컴마까지 중간에 그 현대화 이전에 그 유럽의 농업사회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고, 자, 더 높은 고도가 지금 관계부사 절 내에서의 주어가 고도, 그래서 make가 5형식 동사로 쓰이는 거죠. 계절들이 쉽게 관찰 가능하게 만드는, 그렇지? 자, 이러한 현대화 이전에 이러한 유럽의 농업사회가 있었는데, 자, 그것은 되게 자연스럽다. 여기 있는 it은 무슨 주어? 가주어로 쓰인 거고요. to 이하가 진주어로 쓰였구나 라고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은 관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었느냐? 그치? 이거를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자, 현대화 이전에 유럽의 농경 사회가 있었어요. 자, 농경 사회가 있었는데, 자, 여기서는 높은 고도에 있는 이러한 유럽의 농경 사회가, 그렇지? 자, 뭐 할 수 있었어요? 계절을 쉽게 관찰할 수 있었어. 오케이? 자, 그래서 계절을 쉽게 관찰할 수 있었는데, 자, 그럼 되게 자연스러운 게 바로 뭐야? 그렇죠. 태양의 주기를 관찰, 감시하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이었다. 자, 일단은 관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걸 관찰할 수 있습니다. 맞나요? 자, 다음 이어서 볼게요. 자, conversely, 반대로, 역으로, 접속부사 확인해 보시고요. 자, 뭐 사이에서 the largely nomadic people, 널리 유목민의 민족들이었었던 of Arabia, 아라비아의 널리 유목민의 민족들 사이에서 For whom, 그리고 그들에게 seasonal changes, 계절적인 변화들이 were less significant, 덜 중요했었는데, 여튼간에 이 사람들 사이에서는 the lunar calendar, 뭐가요? 그 음력으로 된 달력 있잖아요. 그치? 음력에 대한 달력이 was more sensible choice, 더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더 합리적인 선택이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반대 얘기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네요. 자, 위에서는 태양의 주기가 굉장히 중요했어. 그래서 계절들이 쉽게 관찰할 수 있었으니까는 태양이 되게 중요했었고, 자, 반대로 역으로 누구 사이에서는 널리 유목민의 민족들 사이에서는 우리 people 뒤에 s가 붙어 있으면 people은 민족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컴마 뒤에 계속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겠죠? 그 아라비아의 민족들 그리고 그들에게. 자, 지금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 온 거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전치사가 온 경우에는 who라는 관계대명사 쓸 수 없고요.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도 쓸 수 없겠죠. 자, 계절적인 변화들이 덜 중요했었던, 그래서 significant는 important와 비슷한 의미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덜 중요했었던 이 사람들 사이에서는 음력 달력이 더 sensible, 합리적인 선택이었다. 현명한, 합리적인이란 뜻이고요. 여기 있는 sensible은 sensitive와는 구별해서 보셔야 된다. sensitive는 예민한 혹은 민감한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고 sensible은 현명한 그리고 합리적인 이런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또 확인해 보자. 자, 이인 반면에, 그치? 이인 반면에 요것과는 대비되는 걸로. 자, 그러면은 아라비아의 유목민 사이에서는 계절이 중요해, 안 중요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태양보다는 뭐가 중요한 거야? 달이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달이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떻다? 음력의 달력을 표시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삶에서 중요한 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자, 삶에서 중요한 거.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삶에서 중요한 게 뭐야? 바로 농경이 중요한 겁니다. 농사 짓는 게 삶에서 중요한 것이에요. 그리고 관찰할 수 있는 거는 높은 고도에서 계절을 쉽게 관찰할 수 있으니까 태양의 주기를 관찰했다라는 내용이고요.
오케이? 자, 그리고 유목민 같은 경우에는 어떻다? 얘는 이동이 중요한 겁니다. 맞아? 유목민이니까. 자, 그래서 계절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음력으로 된 달에 대한, 그치? 그 이동이 되게 중요했었던 거예요. 오케이? 이해되시죠? 자, 이 둘 사이에 있어서의 연결을 이용해서 어떤 차이를 표시할 거냐 선택한다 이 말입니다. 자, 다음 that 바로 그것은 did not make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그것을 필연적으로 만들지는 않았대요. 자, 어떻다라는 것을 이슬람이 would use 사용할 거다. A lunar calendar 음력 달력을 사용할 거다라는 것을 필연적으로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Roman Christianity 로마의 Christianity 기독교의 사람들이, 그렇지? 로마의 기독교 사람들이, 로마의 기독교가 양력의 것을, 그렇지? 양력의 여기서 one은 캘린더를 이렇게 one이라고 표현한 거겠죠. 자, 양력의 달력을 사용할 거라는 것을 필연적으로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정치적인 그리고 종교적인 의사결정들이 were made 만들어졌습니다. For options 뭐를 위해? 선택들을 위해. 자, 어떤 선택? 제한된 뭐에 의해서? Geography 지리나 그리고 lifestyle 삶의 스타일에 의해서, 삶의 방식에 의해서 제한된 그러한 선택으로부터 의사결정이 만들어졌던 겁니다. Filtered 걸러내지면서 through 뭘 통해서? 전통을 통해서 걸러내지면서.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문장도 꽤나 중요합니다. 자, 우리 문법적인 부분, 많이 중요한 부분 나오니까 꼭 다 잘 살펴보셔야 돼요. 자, 그것이 만들지는 않았다. 이제 5형식 패턴이고요. 자, 뒤에 목적어, 얘가 목적어 보어 자리에 형용사 쓴 거 일단 확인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두 번째. 여기 있는 it은 가 목적어로 쓰인 거고, that 이하가 무슨 목적어다? 진 목적어다. 그래서 우리가 that절이 5형식 동사의 목적어일 때는 반드시 가목적어를 이용해 줘야 된다. 꼭 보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that절끼리 사실은 병렬인 부분인데, 자, 여기서도 that이 똑같이 생략되어 있는 거고, 앞에랑 같은 패턴이니까 여기에 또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다? Would use라는 표현이 생략되어 있는 거겠죠. 오케이? 그래서, 그리고 또 뒤에 이제 확인해 보면, 종교적 의사결정, 정치적 의사결정들이 지가 만든 게 아니라 만들어진 거네요. 수동태. 자, 뭐뭐로부터 만들어졌다? 선택들로부터 만들어졌다. 자, 이 선택은 지가 제한시킨 게 아니라 제한된 선택이겠죠. 뭐뭐에 의해서. 자, 얘는 PPM으로서 분사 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걸러내 지면서 이렇게 수동의 의미를 지닌 수동의 분사구문 PP 쓴 거 잘 확인해 보셔야 되겠네요. 오케이? 자, 내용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다라는 사실이 얘네는 뭘 쓴다? 양력, 달력을 쓴다. 자, 얘네는 뭘 쓴다? 그래서 음력에 달력을 쓴다라는 건 필연적인 것은 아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반드시 얘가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하고 하지는 않았대요. 필연적이지는 않았다. 그치? 자, 그러면은 얘네가 가지고 있는 또 뭐 이런 부분이랑 또 추가적으로 얘네가 가지고 있는 지리 됐나요? 지리라든지 그리고 또 어떤 거? 생활 방식. 자, 이 모든 것들을 다 고려해서 뭐 한 거야? 정치적인 그리고 종교적인 의사 결정이 만들어진 거다. 그렇지? 자, 여기에다 플러스 뭐? 전통에 의해서 다시 한번 걸러내지면서 정치나 종교적 의사 결정이 만들어졌고 이러한 정치적 종교적 의사 결정에 의해서 어떤 걸 표시할 거냐? 이게 선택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어이구. 자, 얘는 문법도 굉장히 중요하고 내용도 잘 보셔야 되는 중요한 지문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인류의 모든 문화들은 다 시간의 흐름을 이런 식으로 표시하는데, 자, 어떤 시간의 흐름을 표시할 거냐? 양력으로 표시할 거냐? 음력으로 표시할 거냐? 쉽게 얘기해서는 뒷얘기는 이런 내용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무엇을 관찰할 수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건 무엇인지. 됐어요? 자, 이런 것에 의해서 무엇을 표시할지가 달라지게 되겠고, 자, 이에 대한 예시로서 유럽에서는 농경사회고 높은 고도에서 계절을 쉽게 관찰하기 때문에 태양의 주기를 잘 관찰하는 게 자연스러웠었고, 아라비아 유목민에게 있어서는 계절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그래서 달의 이동이 되게 중요했었는데, 자, 여튼간에 이렇다고 해서 반드시 표시가 또 결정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얘네가 어떤 지리에 있느냐, 어떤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전통을 가지고 있느냐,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에 의해서 정치적인, 종교적인 의사 결정이 만들어지고, 이에 따라서 뭐가 되었다? 어떤 시간의 흐름을 표시할 거냐가 선택되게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렇지? 왜 문화가 시간의 흐름을 표시하는 게 서로 다른지.
이거는 바로 지리, 생활 양식, 그리고 전통, 그리고 삶에서 중요한 것, 그리고 그들이 관찰할 수 있는 것. 이런 것에 따라서, 그치? 시간의 흐름을 표시하는 게 문화마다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이해되시나요? 자, 내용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 잘 모르겠으면 두 번, 세 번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시고, 그래도 모르겠으면 선생님한테 꼭 질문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2025년 9월 29번 지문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